오늘 금요일은 예수님께서 드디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날입니다. 아침부터 밤새 재판을 받으시고 새벽까지 재판을 받으시고 또 빌라도와 또 헤롯에게 신문을 당하시고 또 특별히 로마 군인들에게 채찍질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가시면류관을 쓰고 또 십자가를 직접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 돌아가셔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아침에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제60쯤, 이제 우리로 치면 낮 12시 정오입니다. 44절을 보면 제6시쯤 되어 해가 빛을 잃고 라고 나옵니다. 온 땅에 어둠이 임하는데 제9시까지, 그러니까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다라고 나옵니다. 12시부터 3시까지는 해가 제일 중천에 떠 있고 낮이 제일 밝을 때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의 표현은 해가 빛을 잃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완전히 어두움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어떤 구름에 의해서 가려져서 우리가 햇빛을 보지 못하는 경우도 우리는 상상을 해볼 수도 있지만, 물론 그렇게 되었을 수도 있지만, 오늘 말씀은 해가 빛을 잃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거의 일식이 있을 때 우리가 보면 아, 잠깐 어두워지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수준이 완전히 좀 심한 어두움이다라는 것입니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며, 보통 일식 같은 경우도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인데 이것은 3시간가량 예수님이 죽기까지 완전히 빛을 잃은 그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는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다라고 믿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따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는, 돌아가실 때는 완전히 빛이 잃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온 땅에 실은 어두움이 덮였다라는 것은 지금은 이제 어두움의 때가 왔고 어둠의 세력이 지금 득세하는 그때라는 것을 우리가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빛이 잃어버리는 그런 시간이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을 때 더 이상 이제 빛이 없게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또 동시에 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45절에 보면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라고 나옵니다.
성소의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이제 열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 일들이 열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휘장을 찢으신 것입니다. 실은 이 휘장은 굉장히 두꺼워서 사람이 찢을 수 없는 그런 굉장히 두꺼운 휘장이고 <clears throat> 그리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가운데가 찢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직접 찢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 관계 속에서 이제 막혀있는 그 모든 것들을 십자가로 말미암아 길을 열어놓으셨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큰 사건이었기 때문에 성경에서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시면서 이제 돌아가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큰 소리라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면서 예수님께서는 죽으십니다. 잠이 드시는 것입니다. 실은 이것은 유대인들이 잠들기 전에 하는 기도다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내 영혼을 부탁합니다 라는 그 기도를 하면서 유대인들은 잠이 듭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사역으로 그동안 공생애 사역과 이제 십자가 사역으로 그 모든 사역들을 다 마쳤습니다. 아버지, 이제 내가 모든 것을 다 마쳤습니다. 이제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합니다 하면서 이제 숨지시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천지창조로부터 시작하여서 이 모든 사역들을 예수님께서는 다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십자가 사역까지 오셔서 그 모든 사역을 하시고 이제 안식에 드시는 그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천지창조를 하시고 안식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그 사역을 모두 다 마치고 안식하고 있는 안식으로 들어가는 그 장면입니다. 실은 빛이 있었다가 없어지는 것, 없어졌다가 다시 나타나는 것, 그것은 성경 창세기에 보면 밤이 되고 낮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다, 둘째 날이다 라고 하면서 하루하루를 카운팅할 때 쓰는 것처럼 한 날이 완전히 지나갔다라는 그런 의미를 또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휘장이 찢어지고 또 예수님이 이제는 자기가 한 모든 일들이 이제 다 끝났다, 이제 다 이루었다라고 말하시면서 이제 잠이 드는 것, 이제 안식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모든 일을 다 끝내시고 안식하시면서 이제 새로운 시대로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창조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세 부류의 사람들이 이 장면들을 같이 보게 됩니다.
첫 번째 백부장이 그 일들을 봅니다. 백부장이 그것을 보면서 야, 이분은 정말 하나님의 의인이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마가복음에 보면 이는 정녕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오늘 누가복음에는 정녕 의인이었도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로마의 백부장이 예수님을 보면서 고백하는 것이 결국에는 야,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고 이 사람은 하나님의 의인이었구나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리입니다. 무리가 모여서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면서 돌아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을 아는 자들과 갈릴리로부터 따라온 여자들이 다 멀리 서서 이 일들을 보았다라고 합니다. 백부장이 보고 무리가 보고 또 예수님을 아는 자들과 여자들이 따라와서 이 일들을 다 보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을 보는 증인들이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또 한 사람이 더 나옵니다. 오늘 50절 이후부터 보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나옵니다. 그는 공회원이었습니다. 공회의원으로, 산헤드린 의원으로 우리로 치면 국회의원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한 권력자였고 또 한 나라를 정치적으로 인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나올 때 첫 번째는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들의 결의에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어떻게 보면 그전부터 예수님을 믿었지만 몰래 몰래 믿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산헤드린 공회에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했을 때 그는 찬성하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그는 적극적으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는 않았습니다. 적극적으로 내가 이 예수님의 제자다라는 것을 드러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이렇게 죽는 그 시간 가운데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떠나버리고 예수님의 그 장사를 치를 사람이 없었습니다. 정말 그 예수님을 위해서 마지막 때 그 시체를 장사 지낼 사람이 필요한데 아무도 나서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섰다가는 큰 불이익을 당할 것 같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 내가 예수님의 제자다라고 하고 나타나면 나도 이렇게 죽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아무도 그 자리에 나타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단지 그냥 세상적으로 연약한 여자들만 그 앞에 있었고, 이걸 어떻게 하냐라고 발을 동동 구르면서 그냥 울고 있는 여자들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럴 때 이 예수님의 장사를 위해서, 장례를 위해서 결국에는 자기가 그곳에 앞으로 나서게 되는 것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까지도 바칠 준비가 되어 있던 사람이었는데 더 이상 이제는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 가운데 정말 필요할 때에 아리마대 요셉은 등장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를 진심으로 소망했고 다수의 그 어리석은 유대 지도자들 가운데서도 구별된 소수의 지도자로 또 구별된 사람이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이 결정적인 순간에 용기를 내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신앙을 드러낸 사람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마음속으로만 믿었지만 이제는 정말 필요할 때에 숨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이제는 목숨을 바치겠다라는 그 마음으로 줄행랑을 치지 않고 앞으로 드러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참 제자임을 결국에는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이사야 말씀에 보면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라는 이 말씀을 이 아리마대 요셉을 통하여서 또 그 예언이 실현되게 되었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부자였기 때문에 그가 아직까지 자기가 한 번도 장사 지내지 못한 그 장례 그 무덤 가운데, 자기 가족의 그 묘 가운데 예수님을 묻음으로써 장례 치름으로써 이런 구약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아리마대 요셉은 자기도 깨닫지 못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 그 예언까지, 구약의 예언까지 이루게 되는 그런 제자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여기면서 나의 주인이다, 나의 선생님이다 하고 따라왔지만 결국에는 모두 다 도망치고 아무도 남지 않는 상황 가운데 몇 소수의 그 여자들만 남은 그 상황 가운데 아리마대 요셉은 자기의 생명을 다하여서 자기의 모든 지위를 잃을 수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그 권력을 빼앗길 수도 있고 도리어 예수의 제자다라는 그 소문 때문에 결국에는 앞으로의 모든 그 인생들을 포기해야 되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큰 결단을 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르는 그 일을 결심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참 많은 명예와 많은 부와 많은 그 관계 속에서 많은 것들을 쌓아놓은 그 상황 속에서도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그 한마디 때문에 혹시 불이익을 당한다고 한다면 다수가 걸어가는 그 길에서 돌이켜서 소수가 걸어가는 그 길로, 좁은 길로 가야 된다고 하는 그때가 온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것은 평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계속 준비된 신앙이 아니라면 그때 가서 나오는 그런 신앙이 아닙니다. 계속 평소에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견고하게 되어야만 그 마지막 때에 이런 믿음이 드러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가 일어나는 그 상황 가운데서 이 죽음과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이제 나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무언가를 선택해야 할 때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나의 안녕과 건강과 나의 가족과 자녀들과 또 돈과 명예와 그 관계들을 위해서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데 이것을 한순간에 포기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다 할지라도 마지막 때에는 여러분들 참 제자로서 여러분의 신앙을 선택해야 될 때가 올 것입니다. 정말 의로운 길이 무엇인지 그것을 보고 선택해야 될 때가 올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들 믿음으로 준비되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만을 선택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은 당장 내가 그런 믿음이 없다고 할지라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계속 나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고 정말 내 육체를 죽이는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을 죽이고 살리고 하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서, 영원한 나라를 위하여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여러분의 생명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으로 성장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또 이번 한 주를 살아갈 때 하나님, 내가 그동안 내 자신을 돌아보니 그럴 만한 위인이 아닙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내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엎드리겠습니다. 이런 작은 일주일의 금식이나 일주일에 어떠한 새벽 기도나 일주일에도 다른 것들을 통하여서 내가 그럴 위인이 아닙니다 라는 것을 돌아보는 시간이었을 겁니다. 계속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좀 고백하면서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가 정말 중요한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 고백을 듣고 싶을 그때 하나님 내가 잠깐 숨어 있었다 할지라도 그때만큼은 내가 참으로 주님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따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십시오 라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두운 후에는 반드시 빛이 올 것입니다. 지금 잠깐 안식한다고 해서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 나라에 맞추고 하나님의 그 뜻에 맞추는 여러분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또 엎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또 많은 것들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또 부활을 향하여서 달려갑니다. 예수님을 따를 때는 너무 기분이 좋고 또 우리 안에서 많은 것들이 회복되고 또 성장함이 있는 것 같지만 정작 십자가 사건을 통과하려고 할 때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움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 힘으로는 이 십자가를 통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 시간 십자가를 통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질 만큼 탁월한 능력도 없고 의지도 없고 믿음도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정작 우리가 십자가를 져야 되는 그 상황 가운데 들어간다면 하나님, 나는 힘이 없사오니 하나님 나를 도우셔서 하나님 우리가 십자가를 온전히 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로서 하나님 자기의 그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주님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런 제자로서 준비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매 순간마다 그렇게 십자가를 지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훈련되고 연습되어서 정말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라 라고 말씀할 그때에 하나님 우리가 과감하게 담대하게 십자가를 질 수 있는 하나님 용기와 믿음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훈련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 당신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명예와 우리의 돈과 건강과 다른 많은 관계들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존재로 하나님 우리를 자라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마지막 때 주님이 다시 부르시는 그때에 하나님 우리가 예라고 순종하며 아멘이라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우리를 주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로 끝까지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